자, 요거는 제가 집에서 씨앗을, 씨앗을 뿌려서, 예, 개갑된, 예, 삼씨를 이렇게 지금 거름이죠. 예, 이 거름된 흙을, 흙에다가, 어, 예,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. 근데 이 주 만에, 예, 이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 나왔고, 지금 제가 갖고 온 거는 얘 일로 왜 왔냐면 산에다가 씨를 뿌린 거랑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어차피 씨를 다 뿌린 씨앗, 산에다가도 씨앗을 뿌렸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올라오는지, 요거는 좀 늦게 심은 거고, 제가 산에다가는 삼월달에, 예, 삼월달에, 삼월 말쯤에 이 씨앗을 뿌렸습니다. 근데 지금 어떻게 나왔는지, 예, 비교를 좀 해볼 거예요. 해볼 거고, 어, 요거는 제 자연 환경이 아닌 이제 인공 환경에서 이렇게 하우스 아니죠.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한 건데, 이렇게 뭐 생각보다 많이 자라진 않았어요. 근데 이렇게 자란 거 보니까 신기하긴 합니다. 예, 씨앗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, 나와서 이게 십 년, 이십 년, 뭐 삼십 년, 어, 돼서 잘 자라겠죠. 자, 요거를, 요거는 이제 옮겨 심을 거예요. 제가 여기다가 제가 삼을, 묘삼을 심은 곳이 있고, 음, 씨앗도 심어보고 묘삼을 심어봤어요. 그래서 그 주변에다가 요거를 그대로 옮겨 심어서, 음, 얼마나 성장을 하는지, 예, 내년에는 또 얼마나 또 성장을 하는지 요걸 확인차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여기는 요 나무 밑에, 예, 여기 해가 잘 드는 나무 아래다가 제가 삼을, 삼씨를 여기다가 우르르 뿌렸습니다. 우르르 뿌렸더니 아주 우르르 올라왔어요. 이렇게 다. 요거는 삼월달에, 예, 삼월달에 심은 건데, 집에다 심은 것들은 한 보름 정도 걸렸어요. 예, 근데, 예, 산에다 뿌린 거는 삼월달에 심었으니까, 아, 요 정도 크니까 여기 딱 지금 두 달 정도 넘었네요. 두 달 조금 넘었습니다. 거의 삼 개월 차, 예, 들어가고요. 이렇게 아주 잘 나왔어요. 예, 환경이 좋으니까 이렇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여기 과연 내년에는 어떻게 나올지, 어떻게 나올지 볼게요. 이렇게 몰아 심으면 이제 잘 자라지 않죠. 그래서, 어, 내년 정도에 이게 솎아, 솎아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나눠 가지고 이렇게 해서 넓혀가면 될 것 같고요. 요거 이제 한 주먹 이렇게 심었는데 아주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새싹삼으로 아주, 음, 딱입니다. 참 신기해요. 예, 환경이 이렇습니다. 환경은 지금 삼 환경은 너무 좋아요.
음, 누가 보면 야생, 예, 야생에서 에, 보면은 야생삼이라고 예, 생각하겠죠. 자, 이렇게 제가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삼들은 지금 여기 삼 이렇게 보이죠? 요것들은 제가 삼 년근, 예, 삼, 사 년근을 어, 심었어요. 심었는데 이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, 이파리가 많이나 뭐 오 형짜리도 있고 오 엽짜리도 있고, 예, 사 구짜리, 예, 다리 안 달린 것도 있습니다. 예, 씨앗이 안 달린 것도 있고 이렇게 씨앗도 달린 게 있어요. 근데 참 신기한 거는 이 오 구대짜리가 좀 많이 나왔어요. 오 구대짜리가. 아, 요 풀인가? 요건 풀은 제거 좀 해주고요. 음, 제거를 해주고, 자, 보시면 제 요거는 예, 사 구대죠. 요, 요건 사 구대고, 자, 요거는, 자, 요것도, 에, 요것도 오 구대네요. 오 구대. 오 구대가 나왔고, 그리고 요것도 보시면, 자, 요것도 오 구대로 나왔습니다. 이게 나이가 많다고 해서 오 구대, 사 구대 뭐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닌 것 같고요. 요거는 불과 이제 삼 년뿐이 안 된 거예요. 예, 묘삼을, 삼 년 된 묘삼을 제가, 예, 구매를 해가지고 여기다 옮겨 심은 건데, 지금 이렇게 오 구대가 올라왔고, 자, 이것도, 자, 이것도 오 구대입니다. 이것도 오 구대. 그리고 자, 요건 세, 크지만은 요거 사 구대로 올라왔죠? 그거 맞죠? 아까 요것도 이제 오 구대로 올라왔어요. 뭐 야생에서 오 구대 삼이 뭐 좋은 삼은 아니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, 어, 이 대수로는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대수로는 지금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지금 뭐 삼 년뿐이 안 됐는데, 예, 씨를 심어서, 예, 삼 년이면, 예, 많이 크지 않을 텐데, 이게 막 자리를 옮겨 심어서, 옮겨 심어서 이렇게 사 구대 이런 식으로 다 올라온 것 같아요. 보면은 지금 이 년짜리, 삼 년짜리, 사 년짜리 이렇게 막 여러 가지를 심어 봤어요. 근데 거의 기본적인 게, 예, 사 구, 그리고 요거는 뭐 삼 구, 그죠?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예, 작게 올라온 것도 있고, 이렇게, 예, 이렇게 작게 올라온 것도 있고. 한번 볼게요. 어, 뿌듯하네요. 뿌듯해. 지금 이것도 아주 싱싱하게 잘 올라왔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해는 잘 올라온대요. 지금 한두 뿌리는 잘 올라오는데 일 년, 이 년까지는 잘 올라온다고 합니다. 근데 그 후가 문제라고 해요. 그 후가 이게 안에서 녹아버리거나, 예, 녹아버리거나, 음, 잘 자라지 않고, 예, 죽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요것도 삼인데 사구대인데, 예, 이렇게 요건 이파리가, 음, 안 좋아요. 안 좋고.
자, 이곳. 자, 여기도 아주 좋습니다. 세력 좋아요. 그냥 뭐 쭉쭉 올라와요. 야생에서 이렇게 봤다고 했을 때 과연 사람들이 몇 년 산으로 다 얘기를 할까요? 뭐 최소한 뭐 오 년, 칠 년 이렇게 얘기하겠죠? 하지만 요거는 예, 이 년, 삼 년, 사 년근입니다. 어, 어려요. 씨앗에서 몇 년 안 된 건데 이렇게 오구대가 있습니다. 산삼은 속이려면 얼마든지 속일 수 있다는 음, 그런 거를 지금 보여주는 것 같죠? 음, 제가 한번 이거를 심어서 산삼의 나이를 어떻게 측정하는지, 그리고 진짜 십 년 된 산삼이랑 뭐 사 년 된 산삼이랑 비교를 한번 해 볼 겁니다. 아, 비교를 해 볼 거고요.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갖다가 전달을 어, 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요것도 보시면, 예, 요것도 삼 년근입니다. 근데 오 구대로 올라왔죠? 이렇게. 자, 이것도 마찬가지 오 구대입니다. 자, 이것도 오 구대예요. 예. 뭐 육구 만달도 얘기를 하시는데, 자, 저것도 <laughs> 오 구대. 예. 기본적으로 오 구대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. 예. 근데 삼은, 예, 사람들이 얘기하실 때 모양, 예, 우리나라 사람들은 모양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솔직히 모양이 이쁘면 아, 좋은 삼이다도 얘기를 하시는데, 음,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. 뭐 이쁘면 좋겠지만 진짜 자연에서 그게 진짜 삼인지 아닌지 그게 가장 중요하지만, 자연에서 크면 진짜 뭐 산삼이라고 말해도 되지 않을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어떤 분들은 이게 진짜냐 가짜냐, 삼은 다 진짜죠. 그게 이제 재배한 거냐 안 한 거냐, 음, 그걸로 찬반이 많으신데, 지금 보세요. 이, 삼 년짜리를 제가 이렇게 심어 놓고 이렇게 큰, 예, 이렇게 큰 오구대 <laughs> 이런 거를 지금 제가 눈으로 확인했어요. 그래서 오구대 뭐 십 년, 이십 년 됐다는 그런 기준이 뭔지도 음, 배우는 중입니다. 하나, 둘, 그리고 여기요, 어, 셋, 넷, 예, 이렇게 제가 표시해 놨죠. 이끼를 갖다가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근데 이거 보세요. 작게 올라오죠? 이거 구 년근짜리예요. 구 년, 구 년근짜리인데 이렇게 작게 올라와요. 이렇게. 음, 뿌리는 제가 확인했고요. 요거는 구 년근짜리 다섯 뿌리. 근데 한 뿌리는, 예, 안 올라왔네요. 다섯 개 중에. 그리고 요거는 사 군데 하나 잘린 것 같아요. 사 구로 하나 잘린 것 같고, 요거는 이제 오 구를 달한 것 같습니다. 요건 구 년근이고, 이렇게 봐서는 모르죠. 그죠? 이렇게 봐서는 진짜 어떤 게 뭐 팔 년인지 구 년인지 뭐 솔직히 이런 거 보면 저거보다 이게 굵잖아요. 이파리가 튼실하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뭐 같은 연생이라고 봐도, 예, 누가 뭐 모르겠죠. 예, 그렇습니다. 삼은 참 그런 것 같아요.
자, 일단 여기 이렇게 확인했고요. 예, 울타리까지 쳐가지고 제가 관리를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